이게 뭐 액체괴물도 아니고 뭐야 이거? <laughs> 액체괴물 찐득이! <찐들기> 마시면야 <laughs> 이거 꼭! 오! 한강대교! 껌! 껌 맛이기도 하는데 이거? <laughs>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<laughs> 먹는 걸로 <웃음> 장난친다고 <웃음> 돈만 내는데 <laughs> 네 저는 하하 아빠구요 저는 하하 동화입니다 하하 준하님입니다 자 그리고 준하까지 자 오늘은 이 누텔라를 가지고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려고 하는데 자 우리 친구들 냉장고 열어보면 하나쯤 가지고 있는 그 누텔라와 짠 롯데리아야? 롯데리아 라이트러게 이거자이 마시멜로를 가지고 재미있는 이게 뭘래? 자 이거 누텔라로 캐리모노는 액체 겸을 만들었던데 우리는 똥똥똥똥 똥똥 <놀놀놀람> <놀놀람> 우렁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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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아니야 <놀람> 우렁이 어. <놀람> 어. <놀람> 어. <알게. 놀람> 자 그러면 우리 이거 마시멜로를 붓자 <놀람> <놀람> 자 하나 마시멜로안돼자두 봉지 안돼안돼안 돼? 안 돼. 안 돼? 자세 봉지인데 벌써 꽉 찼어 어떻게 한개먹어요어 먹어도 되지 이거, 이거 먹는 거야 이거 음음음자 마시멜로우 선 전자레인지에 데우면은 이게 녹는데요자 전자레인지에 한 3분 넘게 음어 데웠더니 이렇게 음 <laughs> 마시멜로가 녹았어요 녹았어 츄 치즈다 뭐야 이거 자둘다 솔직 보세요 나는 이거 아! 누나야 나, 나... 아! 이게 뭐, 아, 이게 아. 먹 먹어도 되나 이거 차르처럼 이제 변할 텐데 이거 안 변해 왜? 그냥 g o 변했어. 맛도 달라졌고 좀 어. 물렁물렁 그래. 내가 먹어봤어, n g 맛있어? 응. 너 많이 이지지 음, 응, 있있다 알고. 아니 뭐야 이거 초콜릿 o 이거 롤리팝, 롤리팝, 음. 롤리팝. 야 이걸로. 아. 뭐 만들려고 하다가 아. 했는데. 이렇 롤리팝 o 어, i n g t 꽈배기, 꽈배기, 꽈배기. 이게 뭐 e I'm g o 괴물도 아니고, 뭐야, 이거. <laughs> 야, 이걸로. <laughs> 아 이거 안좋아 액체괴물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이거 <laughs> 아 이거 찐득이아 이거 어떻게 되 아! 아, 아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 구렁이 못만들겠네 이거 일여기서죽겠습니다하 <laughs> <laughs> <으아> 어? <laughs> 너무... 아 아빠 손이 지금 개구리 손이 됐어요 지금 난 롤리팝 손이야 거이야 <laughs> 롤리팝 <laughs> 로버저 그냥 없애버려 엿같다 음! 엿 음! 그치? 야이로뭐 만들려고 했는데 실패네 오늘 야 그래도 맛있다 야 누텔라랑 마시멜로랑 섞어서 먹으니까 응? 먹방 방송이었다 으아... 아... 자 오늘 만들기는 트레 <놀람> 실패 장난한 <놀람> 개구리손 <laughs> 어나 여기 살짝 깨졌다 여기 아니 데 이거 뭐지 이거 여자야 여여어 아. 똥이다 똥똥말 들었어 똥예똥말 들었어 예 성공 <laughs> 어른들은 몰라요 아무것도 몰라요 먹는 걸로 장난친다고 돈만 내는데. 드디어 완성했다, 달 모양. Cool. Yeah!